안녕들 하십니까? 안녕들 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들의 이야기를 사진으로 담는 찰칵찰칵 시민DJ 이건숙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오늘의 첫 곡은 진민호가 불러줘요. 반만.
머리 지진나신 건 아니겠죠. 온전히 사랑.
네, 전민호의 반만 함께 들었습니다. 나는 내가 어떻게 보이는지 알고 싶어서 사진을 찍는다. 사진은 이야기하지 않는다. 대상이 카메라에 어떻게 보이는지만 보여줄 뿐이다. 게리 위그노랜드라는 사진작가가 한 이야기예요. 오늘은 장자호수 공원과 시장 사람들 이야기를 사진으로 가져왔습니다. 좀 이따 시장 코너와 포토 코너에서 함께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두들 안녕하시지요? 신나는 음악과 함께 차 한잔의 여유로 금요일 찰칵찰칵. 늘 한 곳에 앉아있거나 서 있어야 하시는 분들 크게 기지개 한번 날리세요. 으쌰 이렇게 자주 뭉치는 근육 운동도 하고 묶인 마음도 풀고 함께 있는 내 옆 사람과 오랜 친구와 잠깐만이라도 만나서 음악과 함께 차 한잔 즐겨보자고요. 좋은 점심 식사도 하시고 차 한잔 즐기는 오늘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매주 금요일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시민DJ 이건숙이 진행하는 찰칵찰칵입니다. 오늘 음악을 올려주실 정원준 피디님과 함께하고요. 시민DJ 이건숙의 찰칵찰칵은 세 가지 코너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사진작가인 제가 추천하는 사진을 보면서 여러 소소한 이야기들을 해보는 첫 번째 코너 포토스토리. 그리고 두 번째 코너는 오늘의 구리 전통시장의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는 구리 전통시장 오늘은 어떤가요? 라는 코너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코너로는 재미있는 이야기와 좋은 글, 여러분의 사연을 소개하는 우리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삶의 귀감이 될 수 있는 좋은 글이나 웃음을 줄 수 있는 유머글, 하고 싶은 나의 이야기를 사연으로 보내주시면 함께 공유하고 있는 시간이에요. 좋은 사진 그리고 좋은 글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방송으로 만들어서 보내드릴게요. 음, 그럼 노래 두 곡 듣고 시작할게요. 돌덩이 하현우가 불러줄 거고요. 폴킴이 길이라는 노래를 연결해서 불러드릴게요.
Hit me and don't make me strong.
이
내 맘 좀 알아줘.
네, 하현우의 돌덩이, 폴킴의 길 연결해서 들었고요. 사진이야말로 참을 수 없는 악덕을 없애버리기 위해 가장 필요한 무기이다. 아프리카 전속 사진가가 한 말인데요. 네, 고든 팍슨이 아프리카 전속 사진가거든요. 사진 한 장으로 세상을 바꾸기도 하지만 어떤 사, 어떤 한 장면으로 죽음까지 연결할 수 있는 치명적인 도구이기도 하죠. 모든 보도 사진이거나 홍보 사진일 때 신중해야 한다는 거. 우리 사진가들은 염두에 두고 사진 놀이를 해야 될 겁니다. 저 역시 어떤 때는 찍어서 이렇게 저는 기분 좋게 찍어서 올려놨는데 바로 전화가 와요. 그 사진 내려줘! <laughs> 네, 그쵸. 자신의 마음이 안 들면 그 사람의 가슴에다 대못을, 대못을 박기도 하더라고요. 음. 사진하는 분들 사진을 잘 좋은 마음으로 물론 찍죠. 네, 그렇지만 상대방에게 상처가 될 때도 굉장히 많다는 거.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참여 가능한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등록해 놓으시면 저와 함께 음악 친구가 되어 드릴 거예요. 첫 번째 코너 들어갈게요. 첫 번째 코너 포토스토리. <laughs> 저의 첫 코너 포토스토리 코너는 디제이자 사진작가인 제가 저의 작품 또는 애청자님들의 사진 작품들 그리고 유머가 담긴 사진 작품을 엄선해서 보이는 라디오에서 여러분과 함께 보며 감상하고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애청자님들의 작품을 받습니다. 좋은 작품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요. 또 자랑하고 싶은 사진들이 있으면 보내주시면 돼요. 간단한 큐시트와 함께. 네, 제가 살이랑 다 붙여서 만들어 드릴 거거든요.
그럼 오늘의 포토 스토리 이야기 함께 볼까요? 오늘의 포토는요, 코로나 때문에 침체되어 있는 이 시기에 조금이나마 맑은 공기 마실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여행을 했습니다. 멀지 않아요. 봄이 전하는 키 작은 낮은 꽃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걸어도 좋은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람 없는 날은 잔잔한 물결이 들려주는 세상 이야기 함께 들으며 걸어보면 어떨까요? 구리 장자호수 공원을 다녀왔어요. 먼 거리 두기 적당하게 걸으며 호숫가에서 불어주는 바람 그리고 물향기. 요즘 한참 새들이 산란때라서 터질까, 터줏대감 물오리도 새끼를 거느리며 한가로이 물이, 물 위에서 아기들을 양육하는 모습도 정겨웠고요. 산들산들 벚꽃바람이 빛나는 햇살 아래서 비타민 D를 충전하며 붉은 눈물 명자 꽃들이 참새집이 되어서 잠잘 것 없이 바쁜 장자호수공원 언덕길을 걸으며 코로나, 코로나로 지친 마음 벚꽃바람에 씻어버리세요. 요즘 크고 작은 공원에 개인 텐트 치는 거 허용하지 않는 거 아시죠? 예, 그러니 작은 물병 하나 챙겨 들고 청명한 하늘 벗삼아 맑은 공기 마시며 걸어보세요. 에너지 충전해서 잘 버텨내는 사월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 장자호수 공원은 자전거는 많이 안 타고요. 걷는 거. 예. 길게 길게 거리 두기 하면서 걸으시면 좋아요. 물도 있고 나무도 있고 그늘도 있고 꽃도 있고 또 유명한 작가들의 작품이 또 설치돼 있죠. 감상하면서 왜 그곳에 그 작품이 설치되어 있는지 읽어가면서 <laughs> 공부가 되잖아요. 네, 그럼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구리시는 왕숙천과 장자호수공원을 한적한 쉼을 하고 올 수 있는 곳이 참 많죠. 얼마나 다행입니까? 행복한 특별시, 네, 구리시잖아요. 이번 주 너무 고생 많으셨잖아요. 다음 주도 활기차게 잘 버텨내기로 해요. 사진과 함께 보시면 노래 들을게요. 구리아리랑 올려드릴게요. 구리아리랑 구리 컨텐츠에서 만든 노래. 네, 함께 듣겠습니다.
아리아리랑
네, 구리아리랑. <laughs> 구리아리랑은 구리시의 김구영 님이라고 계셔요. 그분이 만들어주신 구리 컨텐츠 구리아리랑. 네, 재밌죠? 구리를 다 알 수 있고. <laughs> 네, 이렇게 노래 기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빛은 사진의 영원한 주제이며 사진은 빛의 기록이다. 미국의 사진가 존 섹스턴이 한 말입니다. 햇살이 좋은 날 들길을 걸으며 자연이 주는 비타민 D를 충전해보세요. 건강의 면역력이 충전된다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예쁘게 햇살 아래 핀 벚꽃 아래서 셀카도 찰칵찰칵. <laughs> 네, 많이 남기면 좋겠죠. 오늘이 제일 젊으니까. 음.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어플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어플 다운받으시는 곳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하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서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와 위에 보이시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고요. 어플로 보시거나 사이트에서 보시는 분들 모두 보이는 라디오로 실시간 방송 참여 가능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럼 두 번째 코너 들어갈게요. 구리전통시장 오늘은 어떤가요? 오늘은 어떤가요 시간에 매주 한컷 저의 눈을 사로잡았던 구리 전통시장의 모습을 사진으로 담아 함께 공유하고 이야기하는 코너입니다. 이번 주는 과연 누가 또는 무엇이 저를 사로잡았을까요? 사진 한 컷으로 만나보겠습니다. 구리시 유명한 시장 돌다리 시장. 전통시장 오십 년 역사를 자랑하는 돌다리 시장에서 오늘은 어떤 사진을 보여줄까요? 오늘 사진은 시장에는 길게는 오십여 년, 짧게는 일 년 이상 그 자리에서 열심히 살고 있는 시장 사장님들 사진을 그리고 간판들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혹시 오시면 간판을 눈여겨보셨다면 그 집은 어디 있을까 찾기 편하도록 제가 사진으로 <laughs> 착하죠. 제가 원래 착하거든요. 싱싱한 상품들 보유하고 있는 시장에 오시는 단골 손님들에게 선물처럼 오늘도 가판대에서 오는 모습으로 상품을 판매하시는 시장 상인분들 간판과 함께 올려드리려고요. <laughs> 착한 가게 단골 맺기 한번 해보세요. 착한 가게 단골 맺기 해놓으면 괜찮아요. 다음에 올 때 어휴 지난번에 사간 거 너무 맛있었어요. 아니면 지난번에도 오셨는데 오늘 또 오셨네. 이런 이야기 주고받으면 그때 단골 되는 거죠. 그쵸? 착한 가게 단골 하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맘 놓고 구입할 수 있고 맘 놓고 내가 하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살 수 있잖아요. 그쵸? 시장에 오시면 가벼운 인사 나누고요. 음, 오늘 창거리 또는 생필품 구입하시면서 함께 덕담도 나누고, 아, 또 차도 한 잔 서로 주고받, 주거니 받거니. <laughs> 그렇다고 또 막걸리 한 잔. <laughs> 막걸리 집도 있어요. 예, 막걸리 집도 있고. 또 오며 가면, 어, 뒷집에 아줌마랑 만났어. 어야, 오랜만이야. 여기서 차 한잔 할까? 뭐 그런 거 다 있거든. 그쵸? 골목골목. 구리시는 골목이 엄청 많아요. 그냥 딱 들으면 그게 아니라 골목이 너무 많아서 제가 사진을 일주일 내에 찍어도 다 못 찍는답니다.
이런저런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하며 단골 되어보기 괜찮죠? 네, 저도 단골 몇 개 했거든요. 빠마란자리 가게도 있고 달콤함이 생명인 호떡집도 그렇고 팬시, 패션의 완성인 액세서리집도 그렇고 출출할 때 한입 크기 청년만두가 그렇고 저와 착한 가게 단골집 많아요. 오늘 저녁은 집에서 그님이랑 족발가게 족발을 갔다가 소주 한 잔. 좋다 좋아. 장도 보시고 식탁에 올려질 푸짐한 상품 선점해 가시면 좋겠네요. 시장 물건은 일찍 오시는 사람들이 가장 좋고 가장 싱싱한 물건 사실 수 있는 거 아시죠? 네. 제가 한 바퀴 돌아봤는데 오늘 상품들 아주 좋았어요. 생선가게. 네. 생선가게가 마주보고 있어서 더 막 커 보이고 괜찮아요. 네. 들려서 좋은 물건 선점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안소라님이 기부해 주신 노래 아뿔싸 들으면서 사진과 함께 들을게요.
세월이 흘러 흘러 이 나이가 되고 보니 속는 줄 알았는데 그게 진실이었고 미친 척 하는 것도 사랑이었네. 아뿔싸 어찌 않고 반평생 지나갔네. 벼락 맞듯 가버린 지나간 청춘이여. 돈 주고도 못 사는 무정한 청춘이여. 하루를 백년같이 살 수만 있다면 벼락 맞은 세월도 웃으면서 살겠다.
세월이 흘러 흘러 이 나이가 되고 보니 속는 줄 알았는데 그게 진실이었고 미친 척 하는 것도 사랑이었네. 아뿔싸 어찌 알고 반평생 지나갔네. 벼락 맞듯 가버린 지나간 청춘이여. 돈 주고도 못 사는 무정한 청춘이여. 아뿔싸 가버린 세월 잡을 수만 있다면 벼락 맞은 세월도 웃으면서 살겠다. 하루를 백년같이 살 수만 있다면 벼락 맞은 세월도 웃으면서 살겠다.
네, 안수라님의 아뿔싸. 네, 이분도 노래를 기부해 주셔서 제가 이렇게 종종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수라님 감사합니다. 내 작품 중 가장 좋아하는 사진이 무엇인지 묻는다면 바로 내일 찍을 사진 중에 하나라고 대답할 것이다. 미국 사진작가 이모젠 커닝햄이 한 말이에요. 그렇죠. 저도 제일 잘 좋은 사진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오늘도 열심히 <laughs> 아직 좋은 사진 못 만났나? 네, 못 만났죠. 내일 찍을 거예요. 좋은 사진. 그 중에 하나 나오겠죠? 음. 그쵸. 우리는 내일, 오늘보다는 내일. 오늘 열심히 살았지만 그래도 또 부족하면 내일 할 수 있죠. 미루는 건 절대로 아니야. 오늘 할 일을 오늘 해요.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를 맺으시면 되고요. 남이 아닌 우리가 만드는 방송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의 마지막 코너 들어갑니다.
우리들 이야기. 우리들의 이야기 코너에서는 우리들의 이야기를 합니다. 거창하지 않아도 좋고요. 소소한 우리네 일상에 대한 사연 그리고 좋은 글, 함께 나누고 싶은 글을 소개하고 공감하는 시간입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한번 볼까요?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 보잘것없는 시 한 편을 가져왔습니다. 네. 내 안에 나, 이건숙. 초겨울 첫눈이 내린 원대리, 자작나무 숲 혼자 느긋이 걸어본다. 발 아래 돌들과 대화를 나눈다. 고개 들어 가슴 시리도록 파란 하늘을 보며 골짜기에서 들리는 소근거림, 그곳에 내가 섞여 있다. 대자연 속에 작은 숲 하나, 나의 온전함. 항상 나를 지원해주고 이끌어주는 그 무엇이 있었는데 오늘 그와 마주쳤다. 감사하고 고맙고 내 안에 나. 널 만나게 되어서 고맙고 어떤 어려움과 시련이 있어도 너를 의지하며 지금처럼 희망을 안고 함께 가자. 내 안에 나. 사랑한다. 이건숙. 엠씨 더스 맥스의 처음처럼 그리고 수 사랑하자 두 곡 같이 듣겠습니다.
넌 내 사랑, 넌 내 사랑. 음.
네, 엠씨 더 맥스 처음처럼 그리고 수 사랑하자 함께 들었고요. 내 안에 나. <laughs> 예전에 예, 끄적끄적해서 발표한 시인데요. 오늘 또 새롭게 보니까 자기 자신과의 만남이 그렇게 흔하진 않죠. 왜냐하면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까 자기 자신과의 만남을 소홀히 할 때가 많아요. 근데 내 안에 나, 자기 자신과 한번 만나볼 만합니다. 그래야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것도 한 번쯤, 네, 이렇게 보니까 어, 내가 너무 기특한 거야. 그 어려웠던 위, 사람들이 위기를 많이 만나잖아요. 살면서. 그런 것도 잘 모면했고 잘 버텨냈고 그냥 얼마나 기특해. 그쵸? <laughs> 네.
카메라는 자신의 언어 수단이다. 코렐 카파가 말을 했는데요. 두안 마이클도 말한 게 있어요. 사진 한 장으로도 우리는 많은 이야기를 접할 수 있다. 그만큼 동시대는 사진이 갖는 힘이 대단하다. 내 사진을 보는 사람은 내 생각을 보는 것이다. 음, 그쵸. 사진으로 오늘 행복을 전해드리며 오늘 여기까지 할 거예요. 제 코너가 다 끝나가네요. 다음엔 허연자님께서 올 텐데 점심 식사 후에 허연자님 방송도 함께 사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도 구리 보이는 라디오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구리전통시장 아껴주고 사랑과 관심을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 인생의 베스트컷이 찰칵되길 바라며 저는 오늘 여기까지. 그리고 정원준 피디님께 고맙고요. 오늘 방탄소년단의 작은 것들을 위한 시 끝곡으로 올려드리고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